음, 스위치를 누르면 불이 들어오는 간단한 전자회로 꾸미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부품들이 있는데 어, 건전지와 그리고 커넥터 블록, 그리고 어, 발광 다이오드 엘이디라고 부르죠. 어, 그리고 저항, 스위치, 그리고 전선이 있습니다. 어, 발광 다이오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긴 다리와 짧은 다리가 보이는데 어, 긴 다리는 플러스 극, 어, 짧은 다리는 마이너스 극. 이 극성을 잘 확인해야지만 어, 제대로 된 어, 전자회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항 같은 경우는 다리 길이가 같죠. 어, 같은 이유는 어, 극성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스위치 같은 경우는 음, 다리가 세 개 있는데 어, 가운데에 있는 이 번 다리가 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일 번하고 연결됐다가 한 번 더 누르면 삼 번하고 연결되고, 이렇게 해서 똑딱 똑딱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스위치라 되겠습니다. 커넥터 블록의 부품을 한번 연결하는데, 커넥터 블록에 자세히 보시면 일, 이, 삼 번 있어요. 이 번호를 잘 기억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극이 어, 겹치지 않도록 잘 확인해서 꽂도록 합니다. 꽂을 때는 어, 손으로 살짝 눌러주면 꽂히는데 잘 꽂혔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접촉이 불량하면 어, 불이 안 들어오겠죠. 이제 이렇게 커넥터 블록에 부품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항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띠가 있는데 이 띠들이 어, 저항의 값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띠의 색깔을 잘 보고 저항의 크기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꽂아야 되겠죠. 자, 이렇게 어, 커넥터 블록에 어, 전자 부품들을 꽂았으면 이제 어, 전체 어, 고정판에다가 어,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부품들을 완전히 고정시켜야지 흔들리지 않겠죠. 자, 먼저 건전지를 꽂아주고, 그리고 음, 위치를 잡는데 가장 먼저 음, 스위치 위치를 스위치를 가깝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저항을 꽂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발광 다이오드를 꽂도록 하겠습니다. 발광 다이오드는 다시 말하자면 극성을 잘 확인해야 됩니다. 어, 자, 꽂았으면 먼저 음, 플러스가 되어 있는 곳을 이 번에다가 꽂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꽂고, 그리고 마이너스 극을 여기다 꽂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다 꽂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전선이 있죠. 전선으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이 번에 꽂았으니까 얘 같은 경우는 처음 시작이 일 번에 해서 꽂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항 같은 경우는 극성이 없기 때문에 어디를 꽂아도 상관이 없지만 어, 보통은 편한 곳에 꽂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에다 꽂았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다면 여기 남아있는 일 번에다 꽂고 이쪽에다가 다리가 있는 음, 삼 번에다가 꽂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는데 한번 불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이 안 들어오죠. 어? 그렇다면 뭐가 문제일까요? 그렇죠. 음, 먼저 발광 다이오드에 플러스 마이너스 극이 제대로 꼽혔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어, 여러분이 확인할 것은 지금 여기서 보면은 빨간 선이 플러스를 타고 들어가죠. 플러스 플러스 그러면 저항을 타고 가서 플러스가 이쪽에 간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 발광 다이오드의 다리가 여기 플러스 극에 들어가고 마이너스 극에 들어가면 되겠죠. 눌러보겠습니다. 불이 들어오죠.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불의 밝기를 한번 확인해 보는데 이렇게 어, 불이 들어왔다가 꺼졌다 스위치를 누르면 꺼졌다 켜졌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저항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이 없다면 이 저항의 역할이 어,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거죠. 저항, 막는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막는, 막으면 음, 불빛이 약해지고 안 막고 바로 이렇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연결이 됐죠. 불빛이 굉장히 밝습니다. 아, 차이가 나죠. 저항에다가 연결해 보겠습니다. 다시 저항에다 연결해 보면 불빛이 아까보다는 어둡습니다. 자, 이런 차이가 나는 것은 바로 저항의 역할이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고 조절한다는 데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